우리 정동현 전도사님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정말 힘들었구나. 정말 힘들었구나. 남에게 속임을 당했을 때도 힘들었고, 정말 믿었던 자에게 내가 배신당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내가 힘들었다. 내가 땅을 쳐다보면서 기도할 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예수가 피땀을 흘렸던 것 같이 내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아들아, 내가 그 땅 밑에 있었다. 내가 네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고 네 등을 어루만지고 있었다. 아들아, 이 땅의 실패는 영원한 실패가 아니란다. 이 땅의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이제 나는 그 땅의 실패가 아닌 하늘의 성공으로 이 땅을 끌고 올라갈 수 있는 너를 놀라운 자로 변화시킬 것이다. 넌 이제 지금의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 변할 것이다. 새로 탄생되는 신생아로서 내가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나는 내가 아니다. 지금의 내가 아니다. 내가 강력하게 선포하면서 나가거라. 나는 너를 통하여서 많은 것을 행할 것이다. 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자로 이제 변하게 될 것이다. 이제는 도움받는 자가 아니라 도와주는 손길, 남들이 너에게 손을 벌리게 될 것이다. 아들아, 그것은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 모두 포함이 된단다. 넌 이 땅에 강력히 사도 요한과 같이, 요한은 예수와 가장 친했듯이 너는 나와 가장 친한 자가 되어서 내가 주는, 내가 먹는 것을 똑같이 먹는, 다윗이 그 사울의 아들과 같은 상에서 먹었듯이 너는 나와 같은 상에서 음식을 먹는 아들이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마지막 때 기술 쓰는 종들로, 여종과 남종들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가 좁지만 정말 영적인 파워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이 땅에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순교의 정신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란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란 것이 진실로 믿어져서 이 땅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오십삼 장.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